감사해요 나는야 하나님 작품 특별하게 빚어내신 하나님 작품.
두기둥 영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김다희 선생님이에요. 우리 친구들 신나는 한 주 보냈나요? 우리는 영상 속 친구들과 함께 신나는 찬양 드리러 가봐요. 출발!
아침에도 찬양 랄라랄라 찬양해. 저녁에도 찬양 랄라랄라 찬양해. 나의 입을 열어 찬양해. 나의 맘을 열어 찬양해. 매일매일 하루 종일 랄랄라 찬양해. 아침에도 찬양 랄라랄라 찬양해. 저녁에도 찬양 랄라랄라 찬양해. 나의 입을 열어 찬양해. 나의 맘을 열어 찬양해. 매일매일 하루 종일 랄랄라 찬양해. 세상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만드시고 보기에 심히 좋았더라 말씀하셨네. 하지만 그 어떤 세상보다 그 어떤 만물보다 하나님 가장 기쁨은 날 만드심이라. 세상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만드시고 보기에 심히 좋았더라 말씀하셨네. 하지만 그 어떤 세상보다 그 어떤 만물보다 하나님 가장 기쁨은 날 만드심이라. 그 어떤 세상보다 그 어떤 만물보다 하나님 가장 기쁨은 날 만드심이라. 참 아름다워 저 푸른 풀과 나무 저 새소리들 참 아름다워 저 노을 지는 하늘 저 파도 소리 랄라라라라라라라라 하나님 멋진 솜씨 랄라라라라라라라라 하나님을 찬양해. 참 아름다워 저 푸른 풀과 나무 저 새소리들 참 아름다워 저 노을 지는 하늘 저 파도 소리 랄라라라라라라라라 하나님 멋진 솜씨 랄라라라라라라라라 하나님을 찬양해. 랄라라라라라라라라 하나님 멋진 솜씨 랄라라라라라라라 하나님을 찬양해. 하나님을 찬양해.
우리 마지막으로 내 마음 가득 찬양 드릴게요.
가득 가득 내 마음 가득 사랑을 담아 가득 가득 내 마음 가득 기쁨을 담아 온 마음 다해 하나님을 높여드려요. 왕이신 나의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가득 가득 내 마음 가득 사랑을 담아 가득 가득 내 마음 가득 기쁨을 담아 온 마음 다해 하나님을 높여드려요. 왕이신 나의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왕이신 나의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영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자, 다 같이 두 손 모으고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영유치부 친구들이 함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늘 우리를 지켜주시는 하나님, 어느덧 시월의 끝자락에 있습니다. 돌아보면 이천이십일 년도를 코로나로 인해 모이지 못하고 보내게 되었지만 있는 곳에서 우리 영유치부 아이들이 주일을 기억하며 영상으로 예배드릴 수 있도록 믿음을 지켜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만 모여 예배드리는 그날을 우리가 기대하며 늘 주님의 사랑 안에서 건강하고 안전하게 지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배를 위해 늘 찬양으로 섬기시는 김다희 선생님과 우리 친구들을 위해 기도하시는 영유치부 선생님들에게 큰 복을 내려주셔서 아이들과 찬양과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 큰 영광 될 수 있게 해주세요. 이제 전도사님께서 말씀을 전해주십니다. 말씀을 들을 때에 우리 친구들 떠들지 않고 전도사님 말씀에 귀 기울이게 해주세요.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대표 기도는 황혜진 선생님께서 해주셨고요. 찬양과 율동 지도는 김다희 선생님께서 수고해 주셨어요. 우리 수고해 주신 두 분 선생님께 박수 보내드려요. 선생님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 오늘은 십육 과를 배울 거예요. 십육 과는 자연을 보살펴요입니다. 어떻게 보살피라는 것일까요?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잘 들어보도록 해요. 자, 여러분, 여기, 여기 사진을 봐주세요. 이 쓰레기들을 어떻게 버려야 할까요? 이것들은 모두 우리가 생활할 때 생기는 쓰레기들이에요. 야쿠르트를 마시고 난 빈병도 있고, 그 다음에 물을 마시고 난 빈병도 있어요. 그 치킨을 먹다 남은 것도 있죠. 와, 피자 박스 있어요. 피자를 다 먹고 남은 빈 박스가 있어요. 그렇죠. 그런데 우리는 이 쓰레기를 버릴 때 한꺼번에 마구 섞어서 딱 버리지는 않아요. 쓰레기의 종류에 따라서 버리는 방법이 다 달라요. 자, 다 먹은 야구르트 병은 어디에 버려야 할까요? 피자를 다 먹고 남은 빈 상자는 어디에 버려야 할까요? 치킨이 먹고 남았어요. 이건 어디에 버려야 할까요? 자, 물을 다 마시고 남은 그 생수병은 어디에 버려야 할까요? 플라스틱, 또 종이박스, 또 유리병, 또 캔, 음식물 쓰레기를 분리해서 버려야 되는 것이에요. 이렇게 쓰레기를 버릴 때는 각각 분리해서 버려요. 쓰레기를 다 모아서 한꺼번에 버리면 편한데 왜 이렇게 귀찮고 또 번거롭게 따로따로 모아서 버려야 하는 걸까요? 그래요. 이렇게 쓰레기를 분리해서 버리면 이제는 더 이상 쓸 수 없어서 정말 버려야 할 것과 또 다시 사용할 수 있는 것을 구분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쓰레기를 줄일 수 있어요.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에는 쓰레기가 너무 많아서 더 이상 쓰레기를 모아둘 곳이 없대요. 쓰레기 때문에 땅도 또 바다도 모두 썩어가고 많은 동물들도 병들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쓰레기를 줄여보라고, 줄여보려고 힘들지만 쓰레기를 분리해서 버리는 거예요. 쓰레기뿐 아니라 여러 가지 이유로 우리가 사는 이 자연은 병들어가고 또 아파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자녀들은 이렇게 병들고 아픈 자연을 볼 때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있어요. 어? 우리는 무엇을 기억해야 할까요? 오늘 성경 말씀을 보면 알 수 있어요. 자, 전사님 따라서 오늘 성경 말씀 읽어, 읽어보도록 해요. 말씀이 좀 길어요. 그래도 전사님 따라서 잘 읽어보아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 말씀. 아멘. 아이고, 긴데도 우리 친구들 정말 잘해주었어요. 자, 이 말씀은 하나님이 이 세상을 모두 만드신 후 사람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하나님은 사람에게 자신이 만드신 하늘과 땅과 바다, 그리고 거기에 사는 모든 동물과 식물을 주시며 자연을 잘 보살피라는 일을 맡기셨어요. 우리는 병들고 아파하는 자연을 볼 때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연을 잘 보살피는 일을 맡기셨다는 것을 꼭, 꼭 기억해야 해요. 하나님이 이 세상을 처음 만드실 때 자연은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성경을 보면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기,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라고 말씀하세요. 이 말씀은 하나님이 계획하신 대로 이 세상이 잘 만들어져서 하나님이 아주 기쁘고 만족하셨다는 것을 뜻해요. 하나님이 처음 세상을 만드셨을 때 땅과 하늘 그리고 바다는 아주 깨끗하고 아름다웠어요. 또 그곳에서 동물들과 식물들은 잘 어울려서 살아갔지요. 사람도 하나님이 만드신 아름다운 세상을 즐기며 살았어요.
하나님은 세상이 처음 모습 그대로 지켜지기를 원하셨어요. 그래서 사람에게 특별한 일을 맡기셨어요. 자, 전사님 따라서 해볼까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한 번 더. 자연을 잘 보살펴라. 잘해주었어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자연을 잘 보살펴라. 하나님이 사람에게 맡기신 특별한 일은 바로 이것이었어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자연을 잘 보살펴라. 하나님이 만드신 자연을 잘 다스리고 보살피는 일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아주 아주 특별한 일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맡겨주신 자연을 잘 보살펴야 돼요. 그런데 여러분 잠깐 생각해 보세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의 자연은 어떤 모습일까요? 어떤 모습인가요? 우리는 자연이 병들고 또 오염된 모습을 많이 볼 수 있어요. 왜? 왜 이렇게 자연이 병들게 되었을까요? 바로 사람이 하나님께 불순종해서 죄가 이 세상에 들어왔기 때문이에요. 죄 때문에 사람들의 마음에 욕심이 생겼어요. 그래서 사람은 하나님이 만드신 자연을 보살피라고 하는 것을 잊어버리고 자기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자연을 망가뜨려 버렸어요. 사람들은 쓰레기를 함부로 버리고 또 건물을 짓기 위해서 나무를 마구마구 베어버렸어요. 그리고 공장에서 물건을 만들다 생긴 더러운 물도 함부로 흘려보내 강을 오염시켰어요. 또 공장에서 나오는 나쁜 연기가 뿜어져 나와서 공기가 나빠졌어요. 그것을 알면서도 모른 척 내버려 두었어요. 이렇게 죄가 세상에 들어와 자연은 사람들의 잘못 때문에 병들고 아프게 된 거예요. 하나님이 만드셨던 살기 좋고 아름다운 세상은 죄 때문에 그 모습을 잃어버리고 망가져가고 있어요. 여러분, 영아유치부 친구들, 죄가 들어와 이 세상에 망가진 모습을 보면 어떤 마음이 드나요?
사람들이 계속해서 자연을 돌보지 않고 또 계속해서 욕심을 부린다면 이 세상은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그래요. 자연은 점점 더 나빠지고 점점 더 망가져서 사람들이 살기 힘든 그런 곳이 될 거예요. 그렇다면 이렇게 점점 더 망가져가는 자연을 위해서 우리는 어떤 일을 할 수 있을까요? 맞아요. 하나님이 처음 이 세상을 만드시고 사람에게 하신 특별한 명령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는 것이에요. 자, 그 명령이 무엇이었나요? 모든 생물을 다스려라. 자연을 잘 보살펴라. 라는 거였어요. 그렇죠? 기억나죠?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자연을 잘 보살펴야 되는 것이에요. 그리고 병들고 아파하는 자연이 하나님이 만드셨던 그 좋은 모습, 그리고 아름다운 모습이 되도록 돌보고 지켜야 하는 거예요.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을 실천하며 자연이 더 나빠지지 않도록 우리는 힘써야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 영아유치부 친구들, 우리가 자연이 더 나빠지지 않도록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이 있는지 우리 한번 생각해 볼까요? 자, 먼저 물을 아껴서 사용해요. 또 휴지도 필요한 만큼만 사용해요. 또 내가 사용한 쓰레기는 쓰레기통에 잘 버리고 길가에 떨어진 쓰레기도 주워서 쓰레기통에 잘 넣어, 넣어야 되는 것이에요. 공원에서 볼 수 있는 꽃과 나무, 주말 농장에서 키우는 식물들도 잘 아끼고 돌봐주어야 되는 것이에요. 공원에 갔는데 꽃이 너무 예뻐. 그래서 또 꺾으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요. 그냥 보면서 아, 너무 예쁘다. 너무 아름답다. 하나님께서 어쩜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 주셨을까? 라고 보기만 해야지 되는 것이에요. 너무 예쁘다고 또 꺾어서 집으로 가져오면 그 꽃은 시들어져, 시들어서 보기 흉하게 되어요. 자, 우리 모두는 자연을 아끼고 그리고 꽃과 나무를 잘 돌보는 우리 모두가 되기로 해요. 자, 여러분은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맡겨주신 자연을 잘 보살펴 줄 수 있나요?
아멘. 그렇게 하겠다고 들리는 것 같아요. 전사님 귀에. 하나님이 만드신 자연을 보살피는 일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마땅히 해야 하는 아주 아주 중요한 일이에요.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을 찾아서 아주 작은 일이라도 실천해야 되는 것이에요. 우리 영아유치부 친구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생각하면서 잘 지켜 자연을 돌보는 그러한 소중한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자, 이 마음을 담아서 큰 소리로 전사님 따라서 해보아요. 자, 이번에는 입에다 안 하고 가슴에다 손을, 두 손을 이렇게 하겠어요. 자, 따라하세요. 하나님이 맡기신 자연을 잘 보살피겠습니다. 잘했어요. 한 번 더 해요, 우리. 자, 손 얹고 하나님이 맡기신 자연을 잘 보살피겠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 모두 마음에다 가슴에다 두 손을 얹고 다짐했어요. 이 약속을 꼭 지켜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로 해요. 아멘. 자, 전사님 기도할게요. 예쁜 손 모아주세요. 기도손, 기도손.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아름다운 세상을 만드셔서 우리에게 맡겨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 아름다운 자연을 훼손하지 않고 잘 보살피는 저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자연을 잘 보살펴라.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켜 행하는 우리 영아유치부 친구들이 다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배울 때마다 하나님 그 말씀을 잘 지켜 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영아유치부 친구들이 지혜롭게 믿음 안에서 잘 자라나게 도와주시고 또 하나님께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는 우리 영아유치부 친구들이 다 되어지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쌀쌀한 일기 가운데 우리 친구들 건강 지켜주시고 아버지 감기에 걸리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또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되지 않도록 늘 안전하게 지켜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릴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자, 한 주간도 우리 친구들 건강하게 잘 지내고 또 자연을 잘 돌보는 귀한 친구들로 지내다가 우리 다음 주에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나요. 안녕.
감사해요. 나는야 하나님 작품 특별하게 빚어내신 하나님 작품.